견 스튜디오.
모기 하니까 생각나는 군대 모기 대처들. 별걸 다 알려주게 생겼어. 이렇게 알려주니까 내가 군대 갔다 왔냐 소리를 듣는 거 아니냐고. 페트병 모기 퇴치기 같은 거를 설치해 두시면 어떠세요? 화장실 배수구 쪽 거름망에 버리는 스타킹, 구멍 안 뚫린 거를 씌워놓으면 모기가 들어오는 걸 그나마 막아줄 수 있다고도 합니다. 음, 귀찮아. 힝. 귀찮아. 야, 근데 나는 진짜 리스펙했던 게 뭐냐면 군대에 있는 모기들은 군화를 뚫고 들어온다며? 어, 어떻게 된 모양이? 그래? 군화를 뚫고 들어와. 이렇게 군복 이런데 막 팔 같은데 물리면 이렇게 이렇게 해서 비벼가지고 간지러운 거 긁을 수라도 있는데 군화는 어? 산모기 어떻게 생긴 건지 봐야지. 그 약간 그건가? 죄수복 같은 옷 입고 있는 애들? 산모기. 아, 얘네 맞아? 야, 얘네 엄청 독하잖아. 대박. 우와, 이거 산모기에 물려서 이렇게 되신 건가? 보여주지 마요. 네. 흰줄 숲모기래. 이름이 흰줄 숲모기. 흰줄 숲모기. 숲모기 아니라 숲, 숲. 이야, 얘 진짜 독한 놈이네. 숲모기의 한 종류로 지카바이러스, 댕기열, 뭐 치쿤구니아열을 전파하는 매개 모기다. 낮 시간에 흡혈 활동을 하고 땅과 가까운 발목 등 하체를 주로 공격한다.
동물들은 어떡해? 근지러운데 극도 못하잖아. 긁는 애들 있다고. 소들은 어떻게 긁어? 긁극야. 꼬리 탈난다고?
소는 울 수밖에 없다고?
어,
벽에 문대? 아, 그만큼 산짐승들은 강인해져서요. 아,
내 얼굴까지 위험하겠다고?
왜 땅에 가까운 부분이라는데 왜 내 얼굴이 왜? 정수리 물리면 키 커지니까 물려오라고요? <laughs> 누구세요?